나마스테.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자유로운 영혼, 절약무의 한도인 머터리가 오늘 목요일인가요? 목요일날 대낮에 카메라를 한번 열어봤습니다. 뭐 좀 컨디션 조절하러 누워있어도 뭐 쉴 수가 있어야지. 이 분통이 터져가지고. 전광훈, 신혜식이 이 설레발이 새끼들아. 어이, 전광훈이 니한테 물어보자. 니가 선지자라며. 선지자 새끼가 그래. 그 많은 네 말대로 천만 조직인데, 천만 조직이 움직여가지고, 공수처 그 진입을 못 막나. 니가 그 어찌가 선지자가, 이 개새끼야. 설레발이 새끼. 선동해가지고, 니는 뭐 대통령 지키는 게 목적이 아니라, 뭐 니 나름대로 다른 목표가 있겠지. 뭐, <clears throat> 기독교 세력을 뭐 어떻게 이용해가지고 네 권력을 만드는데, 오직 그게 목적이겠지. 그거 말고 뭐가 있노? 그게 아니고, 진짜 대통령을 지킬 거라면. 아니, 공수처 공격을 지킬 수 있어. 천만 조직이라며. 천만 조직 그것도 못하나. 야, 이 자식아. 사기를 쳐도 맞게 쳐라. 뭐, 개돼지한테 통하겠지. 뭐, 선동하면 끌려다니는 개돼지한테. 그 정도는 한 번 가지면 충분하니까. 여기 신혜식, 그 같이 쫄쫄 따라다니는 신혜식이라는 이 씹새끼야. 니 씨발놈 박근혜 이름 팔아가지고 니 첩사이 그 빤스 브라자 사다 바치는 새끼. 니 하는 게 뭐 있노? 우파 국민 여러분, 이런 선동꾼들한테 휩쓸리지 마세요. 뭐 신혜식 이 새끼는 우리나라 유튜버계에서 돈을 가장 유튜브 수입이 가장 많은 놈이라고 나와 있더라고. 몇십억이 수입이 된다 그러는데. 여러분들 그 따라다니면서 뭐 노래 부르고 박수치고 하는 게 그게 윤석열을 지키는 게 아니고 신혜식이 그 전광훈이 그 지갑을 채워주는 겁니다. 다행히도 내가 세뇌 탈출 그 백모 유튜버를 뭐 빠지지 않고 그 구독하고 시청하고 있는데, 이 백모한테서 좋은 아이디어가 나왔더라고요. 뭐 새로운 조직을 형성한다고 그걸 나오대요. 뭐 전광훈이 같이 뭐 어떤 개인이 나서지 않고 그냥 그 무슨 코리아, 123 코리아, 그러니까 12월 3일, 그 12월 3일을 그 상징하는 120, 123 이런 제목이고, 그 다음에 코리아, 123 코리아라는 그런 어떤 조직이라면 조직이겠죠. 조직을 그 시도한다 그러더라고요. 이 백모 이 양반은 그 우리한테 알려지기로는 그 좌빨 운동을 하던 좌빨, 원래 좌빨이었습니다. 그런데 박근혜 탄핵 때도 많이 움직였죠. 그 박근혜 탄핵을 막고자. 그렇지만 그때부터 박계가 움직였는데 뭐 실효를 못 거뒀죠. 워낙 힘이 약하니까. 그때도 이 조직을 정비하려고 노력을 해봤답니다. 그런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전광훈이라는 이 선동꾼이 깽판 놓고 뭐 우파 여당 국회의원 협조 안 하고 전부 이 설레발이들한테 그 여론이 흩어진 겁니다. 그래서 성공 못한 거예요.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만약 이 전광훈이 말 따라 1000만 세력을 하자. 그러면 다는 아닐 테니까 막 좀 빼고, 막 100만 세력을 하자. 100만 세력이 그래. 대통령 관저에 그 대통령을 체포하러 오는 그 공수처 그 불법 체포조를 그거 하나 제한 못한다. 그거 하나 대처 못한다. 말도 안 되잖아. 아니, 생각해 보세요, 여러분. 저 1000만 조직이면 거기에는 여러 지휘부가 있어야 될 겁니다. 지휘부가 만약 이번 예를 들어보면 공수처가 체포 작전을 실시한다. 그러면 이 1000만 조직 지휘부는 이 공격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누구나 머저리 꺼벙이들도 그 예상할 수 있을 겁니다. 그 시뮬레이션에 따라 가지고 대책을 세워야 되는 거예요. 이 대책을 세우면 이 1000만, 그 지말 따라 1000만, 막 다, 막 90% 깎아 10%, 100만이죠. 100만이 그 뭐 몇천 명 되는 그걸 못 지킨단 말입니까?
이게 여러분 논리로는 그게 받아들여집니까? 어떻게 윤 대통령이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을까요? 뭐 가만히 있으면 유혈 사태가 일어날 게 보이죠. 그렇지만 그 유혈 사태를 전광훈 같은 그런 세력이 있으면 유혈 사태를 피해서 막을 수가 있습니다. 조직을 그냥 지들 그 유튜버 수입에 도움되는 데 쓰고 그 쓰기 위해서 이 조직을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. 우리나라 기독교가 왜 이렇게 단합이 못 되느냐? 이런 사이비 선지자가 있어가지고 세력이 흩어지고 있는 거예요. 이런 사이비 선지자, 개 족발아 씨발 뭐. 선지자가 뭐고, 지지자들한테, 지지자들 뭐 목에서 선지피를 유도하는 게 선지자냐, 이 개새끼야. 여기 대해 답변 해봐라. 왜 누구나 다 들으면 알아들을 수 있게끔 있도록 그 공수처 그 집행을 막을 수 없던 걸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설명을 한번 해봐라. 나를, 내 머리, 이 나쁜 머리 한번 설명해, 좀, 이 나쁜 머리를, 아, 참 나쁜 머리 아니다. 나 상당히 좋은 머리인데. 이 머리에다가 한번 설명해 봐라. 이해할 수 있도록. 빨리 해라. 그러니까 뭐, 니놈은 또 핑계 댈 게 많겠지. 하나님의 계획은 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떤 그 목적에 의해서 이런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. 이런 변명할 수, 그건 나도 할 수 있다. 이 개자식아. 내가 그 전광훈 욕을 하기 위해서 한 게 아닙니다. 전광훈이 이거는 내 예전부터 욕을 하고 있던 놈이고. 나는 그 우파 국민들, 보수 우파 국민 여러분, 이 전광훈에 대해 가지고 다시 한번 눈을 뜨고 귀를 열고 한번 바라보세요. 사기꾼입니다. 사기꾼입니다. 선지자 뭐가 선지자인데, 아니, 그 지지 국민들한테 모가지에서 선지피 뽑아내는 게 선지자입니까? 휩쓸리지 마세요.
지금 보수 우파에는 핵이 없습니다. 나는 이제 영상에도 어제 오늘 올렸습니다만 보수 우파에는 핵이 드러나 있어야 됩니다. 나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강력히 추천합니다. 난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뭐 내가 통할 수 없으니까 그냥 이 동영상으로 그 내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나는 내보다 3살 많은 박근혜 대통령 우리 학교 다닐 때부터 누나라 그랬는데, 박근혜 누나한테 나는 박정희 대통령의 그 뺄게이 없는 세상, 그걸 박정희 대통령, 이승만 대통령이 원했는데 꿈을 꿨는데, 그럼 지금 박근혜가 입을 다물고 있다는 건 그 꿈을 뺄게이들이 짓밟는 걸 보고 있겠다는 이야기죠. 난 그래가지고 그 영상으로 그 말을 했습니다. 제발 박근혜 누나는 여기 얼굴만 보여도 보수 우파 핵이 되니까 보수를 결집시키고 움직일 수 있다고. 여러분, 문재인이가 대통령이 되고 난 뒤에 홍준표 시켜가지고 박근혜를 출당시키자 시도했고 출당됐잖아요. 박근혜를 출당시켜서 보수 우파가 얻는 게 뭐가 있습니까? 그리고 홍준표는 왜 출당을 시켰을까요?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문재인이 이 뺄게이들이 봤을 때는 보수 우파를 결집시키고 움직일 수 있는 힘, 핵으로서 박근혜가 앞으로 핵이 될 수 있다. 그래서 핵을 아예 그 쓸 자리를 없앤 겁니다. 여러분, 박근혜는 아마 죽을 때까지도 이 보수 우파의 핵으로 남아있을 겁니다. 이 보수 우파의 핵을 지금 다시 세워야 됩니다. 여러분, 태풍이 그 힘으로 치다가 그 중심의 핵이 무너지면 태풍이 소멸되죠. 그리고 그 여왕 양봉에서 여왕벌이 떠나면 그 벌통 전체가 흩어집니다. 그하고 마찬가지. 지금 보수 우파에는 핵이 없습니다. 핵의 역할을 중심의 역할을 할 인물이 없다는 겁니다. 이 중심의 인물은 막 자타가 인정하고 또 뭐 세월이 변해도 변하지 않을 겁니다. 보수 우파의 핵은 박근혜입니다. 박정희가 있었고 그 딸인 박근혜가 있습니다. 박근혜가 이 핵의 중심으로 써줘야 됩니다. 그래야 보수 우파가 완벽하게 일어설 수 있을 겁니다. 이 사이비 선지자, 선지피 유발자 이 전광훈이한테 더 이상 끌려다니지 마세요. 신혜식이 지 첩사이 빤스 브라더 사는데 돈 보태주지 마세요. 왜 그 돈 보태줍니까? 정신 좀 차리세요. 지금 뭐가 좀 문제고 어떻게 해결이 되는지 여러분들 다 머리 다 달렸잖아요. 머리가 액세서리가 아닙니다. 하나님이 그 정확한 생각 판단을 하라고 아주 질 좋은 컴퓨터를 달아준 거예요. 모구에다가. 왜 그걸 사용 못하고 끌려다닙니까? 뭐 개돼지입니까, 여러분들? 개돼지에서 좀 벗어나세요. 이재명이만 개돼지로 보는 게 아니고 이걸 선동하는 이 우파 세력들, 그 사이비 선지자, 그 설레발이 선지자가 곧 그 선동가들이죠. 신혜식 선동이죠. 선동이 곧 설레발 아닙니까? 선동하고. 여기에서 벗어나야 됩니다. 그래야 보수 우파가 중심을 잡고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그 서예 연습하러 안 가고 하루 좀 푹 쉬려고 있었는데 도저히 뭐 우라통이 터져가지고 쉴 수가 없어가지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보수 우파 여러분, 한번 생각을 합시다. 이 액세서리 등의 대가리가 아닌 실제적인 그 최고급 컴퓨터인 이 두뇌를 사용합시다. 아니, 생각해보면 알잖아요. 논리적으로 성립 안 되는 건 버리고 성립되는 걸 받아들여야 됩니다. 무작정 와와해가 따라다닐 시체만 늘어날 뿐입니다. 뭐 목구멍에 피를 쏟으면서까지 할 말이 많습니다만 이 시간에는 이 정도로 줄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